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또 우리가 한 마음 되어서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제성구 외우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네, 다 같이 사도신경 외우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율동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 1, 2, 3, 4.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 1, 2, 3, 4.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네, 다 같이 즐거운 마음 찬양했나요? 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9절에서 20절까지예요. 벌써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을 읽게 되었어요. 우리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까지 저번 주에 끝내고 이번 주에는 이제 사무엘상 19절에서 20절까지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구약성경 413쪽에 있어요. 집에 있는 친구들도 성경책을 꺼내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사사시대에 대해서 배웠어요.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나요? 네, 사사시대 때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시대였어요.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른 이방신들을 섬겼어요. 그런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어요. 그래서 세상은 점점 더 죄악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한편 이스라엘의 에브라임이란 곳에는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엘가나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한 명은 브닌나였고 한 명은 한나였어요. 브닌나는 임신을 해서 애를 많이 낳았지만 한나는 애를 낳지 못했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놀림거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브닌나는 한나를 놀렸어요. 애를 갖지 못한다고 매일매일 한나를 괴롭혔어요. 브닌나는 한나를 향해서 매일 놀렸어요. 아유, 너는 어떻게 애도 못 낳니? 아유. 그래서 한나는 브닌나 때문에 많은 날들을 울면서 지나야 했어요. 한나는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게 너무 슬퍼서 하나님의 성소에 가서 기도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소에 가서 하나님, 저에게 아이를 주세요. 아이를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면서 울면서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한나가 기도하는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을 마셔서 중엉중엉중엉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나에게 가서 아니 여보시오, 여기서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한나는 오 제사장님, 제가 술을 마신 게 아니라 너무 슬퍼서, 제가 아기가 없어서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아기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엘리 제사장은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아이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고 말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나는 정말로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잊지 않고 아이가 젖을 다 뗄 때까지 데리고 있다가 젖을 뗀 후에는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성소에 데리고 가서 엘리 제사장에게 아이를 잘 키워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래서 한나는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 짓고 아이가 컸을 때 하나님의 성소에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곳에서 성소에서 엘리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자라게 되었어요. 한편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한 명은 홉니와 한 명은 비느하스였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의 아들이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어요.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인가요? 제사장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잘 소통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하나님과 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제사를 지내게 도와줌으로써 사람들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제사를 하기 위해서 동물을 가지고 오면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것들을 자신들이 가지고 가서 먹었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고기를 가져올 때, 아, 그 고기 나한테 갖고 오시게, 내가 그 고기 좀 먹어야겠어 하고 고기를 사람들한테 가져와서 하나님께 바치지 않고 자기들이 먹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행동은 매우 심각한 죄였어요. 하지만 엘리 제사장은 이 모든 것을 알고도 아들들을 혼내지 않았어요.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을 제대로 존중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처럼 사사시대는 하나님을 제일 잘 섬겨야 하는 제사장마저도 하나님을 제대로 잘 섬기지 않는 시대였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달랐어요. 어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함께 살면서 홉니와 비느하스와 함께 지냈지만 사무엘은 늘 착하게 살면서 하나님을 따르며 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무엘이 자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음성이 들렸어요. 사무엘, 사무엘. 그래서 사무엘은 아, 엘리 제사장님이 날 부르시는구나 하고 잠에서 벌떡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절 찾으셨습니까? 그러자 엘리 제사장이 무슨 소리야? 난 널 찾지 않았다. 빨리 가서 잠이나 자렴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잠을 자려고 다시 침대에 누웠는데 다시 한번 사무엘, 사무엘 하는 소리를 들렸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 가서 다시 한번 말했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그러자 이번에도 제사장은 부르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침대에 갔는데 이번엔 세 번째로 또 사무엘을 부르는 거예요. 사무엘, 사무엘. 그래서 사무엘이 다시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에게 또 갔어요. 제사장님, 혹시 저를 부르셨습니까? 그러자 이번에는 엘리 제사장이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널 찾으시는 것 같다. 만약에 한 번 더 너의 이름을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하나님, 주의 종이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소서라고 말하렴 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다시 자신의 침대에 누우러 갔어요. 그런데 정말로 한 번 더 네 번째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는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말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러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이 벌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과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벌을 받게 될 거라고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한다는 것을 알고 사무엘을 잘 따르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다고요? 네, 사람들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시대였어요. 심지어 하나님을 제일 잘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제사장마저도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아니, 오죽했으면 제사장이 기도하고 있는 한나가 술 취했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건 제사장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제사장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으니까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술 취한 건지 기도한 건지도 잘 구분하지 못할 정도였어요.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러 고기를 가지고 오면 제사장의 아들들이 고기를 가져가서 자기가 먹던 시절이었어요. 이처럼 세상은 매우 매우 혼란스러웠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아주 적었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그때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자 하나님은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이끌도록 하셨어요. 사무엘하 2장 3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나를 존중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잘 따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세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잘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존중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쩌면 사사시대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 우리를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왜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더욱더 진실하게 섬겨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진실하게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우신 축복을 허락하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따랐던 사무엘처럼 다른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존중하는 삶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사시대는 매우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제사장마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며 따랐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날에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선생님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열심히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내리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무엇보다도 가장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광고 시간이에요. 네, 저번 주에 친구들이 댓글로 또 정답과 퀴즈의 정답과 답을 적어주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모두 5달러씩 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퀴즈에 정답을 적어준 친구들에게 모두 또 5달러씩 추가로 줄 테니까요. 또 오늘도 퀴즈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의 퀴즈는 오늘 하나님을 존중하며 섬긴 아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아이는 한나가 기도해서 낳은 아이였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엘리 제사장 밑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잘 따르던 아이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커서 나중에 이스라엘의 훌륭한 리더가 되었어요. 선지자가 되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댓글에 자신의 이름과 정답을 적어주세요. 그럼 전도사님이 다음에 친구들이 교회에 올 때 5달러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교회에서 초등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친구들도 빨리 함께 초등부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기도할 테니까 친구들도 또 빨리 코로나가 진정이 돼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